안녕하세요, 니미니미. 오늘은 제가 오호를 만들 거예요. 준비물은 안 보이시겠지? 우드락하고 손하고 물입니다. 자, 우드락을
금 짜주세요.
짜주고요. 한번 이렇게 짜주고요. 이렇게 해주세요.
하나.
그리고 이렇게
해봐. 이렇게 톡톡톡 쳐줍니다.
이거 다 돼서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. 다 뭉쳐 다 됐어요. 그리고 여기 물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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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펴달라.
펴주세요.
그리고
그리고 물
너무 가까이 있어. 이렇게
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나옵니다.
빨리 멈춰.
네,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오 만들기 해줍니다. 안녕.